매일 주요 아파트 시세를 알려드리는 아가정입니다. 인천광역시의 평당 평균 시세는 1,124만 원, 전세는 평당 719만 원으로 평균 전세가율은 64%입니다. 참고로 서울시 평당 평균 시세는 3,282만 원, 전세는 평당 1,750만 원으로 평균 전세가율은 53%입니다. 인천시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14개 단지입니다. 최근 거래된 단지만 소개해드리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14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F14 2017년식 869세대 용적률 317% 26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3,764만 원에서 21년 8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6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9천만 원에서 21년 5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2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47%입니다. 하락률 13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F15 2017년식 872세대 용적률 316% 35평형입니다. 2017년 6억 5천만 원에서 21년 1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10억 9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4억 2천만 원에서 21년 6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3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39%입니다. 하락률 12위. 인천시 서구 금곡동에 위치한 검단 우방아 이유쉘 2017년식 555세대 용적률 196% 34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9,900만 원에서 21년 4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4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81%입니다. 하락률 11위. 인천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검단 SK뷰 2017년식 530세대 용적률 231% 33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3,050만 원에서 21년 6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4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7천만 원에서 21년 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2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7%입니다. 하락률 12.
인천시 서구 신현동에 위치한 루원시티 센트럴타운 2017년식 743세대 용적률 174% 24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4,300만 원에서 21년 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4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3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억 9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5%입니다. 하락률 9위. 인천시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연수서해 그랑블 1단지 2017년식 1043세대 용적률 196% 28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9,979만 원에서 21년 5억 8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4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7천만 원에서 21년 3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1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71%입니다. 하락률 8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더샵 퍼스트파크 F13 2017년식 856세대 용적률 315% 35평형입니다. 2017년 6억 8,900만 원에서 21년 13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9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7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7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39%입니다. 하락률 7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글로벌파크베르디움 2017년식 1153세대 용적률 199% 35평형입니다. 2017년 5억 8천만 원에서 21년 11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8억 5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3억 6천만 원에서 21년 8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4억 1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48%입니다. 하락률 6위. 인천시 서구 가좌동에 위치한 인천 가좌 두산 위브트레지움 2017년식 1757세대 용적률 249% 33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3천만 원에서 21년 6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억 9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0%입니다. 하락률 5위. 인천시 서구 신현동에 위치한 루원시티 대성베르 1 2017년식 1147세대 용적률 219% 33평형입니다.
2017년 3억 4,480만 원에서 21년 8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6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3%입니다. 하락률 4위. 인천시 서구 경서동에 위치한 인천 경서아시아드 대광로제비앙 2017년식 720세대 용적률 159% 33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8,055만 원에서 21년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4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1%입니다. 하락률 3위. 인천시 남동구 서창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서창 2017년식 835세대 용적률 187% 33평형입니다. 2017년 2억 7,856만 원에서 21년 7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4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8천만 원에서 21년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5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71%입니다. 하락률 2위. 인천시 계양구 용종동에 위치한 인천 계양 코아루 센트럴파크 2017년식 724세대 용적률 440% 35평형입니다. 2017년 3억 6,160만 원에서 21년 7억 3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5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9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78%입니다. 하락률 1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베르디움 더 퍼스트 2017년식 1834세대 용적률 199% 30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1,500만 원에서 21년 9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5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전세는 2017년 2억 9천만 원에서 21년 5억 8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3억 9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. 전세가율은 66%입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